기말 삼 차시 성간물질과 반응속도. 자, 성간물질은 말 그대로 성이 별성자잖아. 그래서 별과 별 사이에 존재하는 물질이라는 건데, 자, 가장 많은 원소는 수소, 헬륨이, 수소가 제일 많지. 그 다음 헬륨, 나머지 탄소, 질소, 산소 순서인데, 이 중에서 이제 헬륨 같은 경우는 단원자 분자라 그래서 다른 거와 결합하지 않고 혼자 존재하는 거라. 근데 이제 수소나 탄소, 질소, 산소 등은 충돌에 의해서 원자가 결합하여 존재하는데, 자, 수소 같은 경우는 에이치 투, 질소는 엔 투, 산소는 오 투, 뭐 일산화탄소, 물 등이 어, 만들어지고, 또한 메테인, 메테인은 씨에이치포지, 자, 씨에이치포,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등이 만들어지는데, 이거 이제 만들 때 규칙이 있어. 자, 그 규칙을 알기 전에 원자의 전자 배치부터 알아야 되겠지. 지난번에 보어의 전자 껍질 모형에서 가장 안쪽 껍질이 K고 그 다음 M이지, 엘엠인데, 어, 전자는 첫 번째 껍질부터 차례대로 채워지는데, 어, K 껍질에는 두 개, L 껍질에 여덟 개, M 껍질에 여덟 개가 채워져. 그러면 어, 예를 들어 염소가 있다. 그럼 전자가 열일곱 개인데 K 껍질에 두 개, L 껍질에 여덟 개 채우고 나머지 일곱 개가 남지, 전자가. 그것을 이제 M 껍질에 채우면 돼. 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 전자를 최외각 전자 혹은 원자 가전자라 그래. 근데 최외각 전자와 원자 가전자의 뜻은 약간 달라. 최외각 전자는 말 그대로 가장 바깥쪽에 있는 껍질에 있는 전자야. 그럼 원자 가전자는 뭐냐면 화학 결합에, 화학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 수를 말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가 값이 같아. 하지만 자, 아르곤 같은 경우에 K에 두 개, L에 여덟 개, M에 여덟 개가 들어가지. 그러면 최외각 전자는 여덟 개가 맞지만 원자 가전자는 영 개야. 왜? 얘는 비활성 기체지. 십팔 쪽은 비활성 기체인데 비활성 기체는 화학 결합을 하지 않잖아. 그래서 화학 결합에 참여하는 전자가 없어. 그래 영이지. 마찬가지 헬륨도 영이고 아르곤, 네온, 네온도 원자 가전자는 영이야. 자, 이때 어, 이 원자 가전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이제 분자를 만들, 만들 때 옥텟 규칙에 의해서 이 원자 가전자가 어, 참여를 하거든. 자, Octet 규칙을 알기 전에 수소, 헬륨, 탄소, 어, 질소, 산소의 전자 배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일단 산소만 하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보는데 산소가 팔 번이야. 그러면 양성자 여덟 개, 전자도 여덟 개야. 원자 가전자 수를 알려면 껍질에 배치를 해보면 되겠지. 그래서 여섯 개. 그 다음에 전자가 배치된 껍질 수는 K 하나, L 하나니까 총 두 개겠지. 자, 질소도 한번 해보면 K에 두 개, L에 다섯 개야. 그래서 원자 가전자 다섯 개, 전자가 배치된 전자 껍질 수는 마찬가지 두 개지. 전자 껍질 수가 어, 주기야. 그래서 얘들은 껍질이 두 개이기 때문에 N이나 질소는, 아, 질소나 산소는 이 주기에 해당되겠지. 자, 중요한 규칙이 이제 나오는데 바로 octet 규칙이야. Octet 규칙은 팔전자 규칙이라고도 하는데, 자, 수소보다 무거운 원자는 다른 원자와 결합할 때 가장 바깥 껍질에 여덟 개의 전자를 가지려고 해. 그렇다면 수소는 몇 개를 가지려고 하느냐 하면 두 개를 가지려고 해. 자, 이때 여덟 개의 전자를 가지려고 하는 성질을 octet 규칙이라고 하는데, 자, 예를 들어 질소는 원자 가전자가 다섯 개야. 그러면 질소와 결합하여 octet을 만족하려면 얘가 지금 원자 가전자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여덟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 개가 충족이 돼야 돼. 그 세 개를 옆에 있는 질소와 공유하면 되겠지. 그래서 옆에 있는 질소 거를 따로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지. 자, 산소 같은 경우는 원자 가전자가 여섯 개야. 여섯 개이기 때문에 여덟 개가 되기 위해서는 두 개의 전자가 필요한데 옆에 있는 산소와 공유를 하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마찬가지 음, 플루오린도 해보면 일곱 개지. 일곱 개이기 때문에 한 개만 더 충족되면 돼. 그지? Octet을 만족하려면. 따라서 지거 일곱 개의 옆에 놈 플루오린 거 이렇게 결합하면 되겠지. 자, 근데 만약에 씨오투와 같은 게 있다. 그러면 C를 중심으로 산소를 이렇게 두면 돼. 그러면 C 같은 경우는 원자 가전자가 네 개지. 그러면 산소로부터 네 개가 충족이 되면 돼. 그 다음에 산소는 원자 가전자가 여섯 개인데 두 개를 썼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두 개를 더 쓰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하면 탄소도 그 주위에 여덟 개, 여덟 개. 그 다음에 산소도 이렇게 보면 여덟 개가 충족이 돼. 마찬가지 자, 씨에이치 포에 대해서 해보자.
그러면 H가 내놓는 거 하나, C가 내놓는 거 네 개 하면 옥텟이 만족되지. 어, 한 개 더 해보면 암모니아. 암모니아는 다섯 개지. 다섯 개를 이렇게 하고 수소 거 이렇게 하면 또 만족이 돼. 자, 에이치씨엔도 한번 보면 수소 한 개 내놓고 질소는 세 개를 내놓으면 되겠지. 왜냐하면 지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여기 세 개와 더 공유하면 되고, 얘 같은 경우 탄소는 총 네 개이기 때문에 여기 세 개를 썼으니까 한 개를 적으면 탄소도 여덟 개 해결되고 그 다음에 질소도 여덟 개 해결돼. 어, 수소는 두 개지. 자, 이처럼 해보면 항상 C는 팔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나가. 그럼 수소 기준으로는 팔이 한 개 나가지. 그럼 이것도 이렇게 전자쌍을 결합선으로 그을 수 있는데 이런 모양으로 쓸 수도 있겠지. 이런 걸 이제 구조식이라고 말하지. 선으로 나타내는 걸. 자, 그렇다면 정리를 해보면 산소 같은 경우는 결합선이 한 개, 그 다음에 수소나 플로린 같은 경우는 아, 결합선이 두 개, 수소나 플로린은 한 개, 그 다음 질소 같은 경우는 세 개, 탄소 같은 경우는 네 개가 결합선을 내놓지. 자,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에이치 투 오 투가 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O, O, H, H 이렇게 하지. 그럼 H는 팔이 하나 나가야 돼. 팔이 하나 나가고 산소는 팔이 두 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그어주면 돼. 이렇게 한 다음에 옥텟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찍으면 이 구조가 완성이 되겠지. 그리고 만약에 엔 투 에이치 투가 있다. 그러면 N과 N, H, H 이렇게 적어. 그럼 수소 같은 경우 팔이 하나 나오겠지. 그 다음에 질소는 팔이 세 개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그어. 그리고 옥텟을 만족하기 위해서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지.